네, 그래서 사용하기에 매우 편한 어떤 나눔 파일입니다. 어, 지워주는 이런 버튼, 그리고 파일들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취합시켜서 여러 파일이 지금 취합된 이 결과물을 이제 요 버튼을 눌러 가지고 네, 별도의 파일로서 이렇게 추출시켜 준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헬로 안녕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 올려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영상 제작 많이 하고 파일 제작 많이 해서 지속적으로 컨텐츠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오늘 프로그램은 나눔 파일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단에 제가 만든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의 데이터 파일들이 있는데 이런 데이터 파일들을 하나의 파일로 취합을 하고자 할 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트를 초기화하는 지우는 작업, 그리고 내가 지금 취합하고 싶은 동일한 형태의 엑셀 파일들을 이렇게 선택하는 것, 그리고 그 취합된 결과를 별도의 파일로 추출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즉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트 초기화를 한번 이렇게 누르면 어, 지금은 보여지는 것이 없지만 자동적으로 이 시트가 전체적으로 다 지워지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취합 파일 선택 여기를 누르게 되면 미리 제가 준비를 좀 해 놓았는데요. 샘플 데이터들이 이렇게 세 개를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 이 파일들을 이렇게 일괄해서 컨트롤을 누르셔도 됩니다만, 네, 이렇게 드래그해서 전부 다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열기 이렇게 누르게 되면 네, 지금 각기 다른 파일이기는 하지만 새로운 형태가 같은 이런 파일들이 세 개가 동시에 지금 하단에 이어 붙여지면서 하나의 모습으로 이렇게 불러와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파일을 보면 어, 문제사항이 있죠. 자, 여기가 헤드라인인데, 자, 이렇게 헤드라인을 경우에 따라서는 남겨두고 싶을 때도 있지만 여기만 이렇게 지우고 싶을 때도 있겠죠. 그래서 파일을 불러올 때 파일이 어떤 형태냐에 따라서 여기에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만든 메뉴 탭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상단 헤드라인을 얼만큼 삭제할 거냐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여기에 또 마지막 행, 하단 행을 몇 행을 또 삭제를 할 거냐 이런 거를 세팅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첫 번째 줄을 이렇게 삭제를 하겠다라고 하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일 행만큼 상단행을 삭제합니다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행은 그냥 영으로 두게 되면은 삭제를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 이 버튼들을 통해서 상단행, 하단행을 얼마나 잘라낼 것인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파일부터 행 삭제를 적용할 것이냐 적용하지 않을 것이냐를 여기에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행부터 행 삭제가 적용되고 첫 번째 헤드라인은 자동적으로 삭제되도록 세팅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시트를 초기화를 다시 한번 하고요. 자, 어떻게 이제 불러와질지 한번 보시죠.
이렇게 세 파일들을 한 번에 선택을 다시 했고 열기를 누르게 되면 네, 여기 어디에도 네, 지금 여기 일행 최상단입니다만 어디에도 어, 헤드라인이 지금 보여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첫 번째 파일을 행삭제를 적용을 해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파일은 행삭제에 영향을 받지 않고 두 번째 파일부터 행삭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랬을 때 또 지워주고 취합 파일을 다시 한번 불러오게 되면은 네, 첫 번째 파일의 헤드라인은 살리면서 네, 이렇게 세 개의 파일이 하나의 모습으로 합쳐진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이번에는 하단행을 삭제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를 초기화를 다시 하고요. 네, 설정에서 하단행 자동 삭제를 이렇게 일 입력을 하겠습니다. 파일들의 맨 마지막 줄을 한 줄씩 잘라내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해서 설정을 했고 첫 번째 파일부터 행삭제를 적용 이렇게 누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 취합 파일 선택 요 버튼을 눌러서 자, 여기에도 제가 하단행에 이렇게 보시면은 요 파일을 직접 열었을 경우 자, 이렇게 하단행의 합계라고 해서 나는 이 줄을 삭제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또 있을 수 있죠. 네, 그랬을 때 우리 이런 하단행 삭제 설정을 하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파일들을 이렇게 불러오고 보시면 자, 합계열이 어디에도 없죠. 요거를 하단행 삭제를 다시 또 풀고 하단행을 삭제하지 않습니다 라고 세팅을 다시 한 다음에 자, 동일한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 우리가 원하지 않았었던 합계열들이 또 어, 위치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의 모습은 다 제각각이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상단 헤드라인이 있고 하단에 또 어떤 어, 열들이 또 있을 수가 있죠. 그러한 것들을 윗줄과 아랫줄을 자동적으로 얼만큼 삭제할 것인가를 자, 여기 세팅 값을 통해서 여러분들 입력해 주시면 우리가 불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어, 행들은 다 제거하고서 데이터 영역의 부분들만을 모아서 하나의 파일로 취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취합 파일을 다시 선택해서 자, 요 샘플 파일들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어떤 데이터 양식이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취합이 되었죠. 자, 요 파일을 취합 결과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자, 열아홉 건 저장 완료라고 버튼이 나오면서 제가 지정해 두었었던 여기에 이제 취합 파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서 하나의 어떤 추출 파일을 만들어 내게 되었습니다. 이건 매크로 파일이 아니라 별도 일반적인 엑셀 파일로서 파일이 하나 새로 생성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한 어, 개념이지만 여러분들 이제 상단행 삭제를 시킬 수 있고 하단행을 자동적으로 삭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저장된 위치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이름과 경로를 직접 설정하실 수 있게 되니까요. 어, 시중에 나와 있는 파일 취합 프로그램들보다 조금 더 진일보한 나눔 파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다운 받아 주시고, 자, 여기에서 유튜브 영상 링크, 네이버 카페 링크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방문해 주셔서 다운도 받으시고 또 다른 나눔 파일과 또 여러 가지 우리 셀러들을 위한 전문적인 프로그램들 여러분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헬로 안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